어떻게 보면 헤리티지의 상징인 미니가 새롭게 변화를 선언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새롭게 만날 차량은 바로 본격적인 전동화가 진행된 미니와 그 다음에 컨트리맨을 만나러 왔습니다. 어떻게 보면 기존에도 미니 일렉트릭이 있었지만 조금 과도기에 좀 converting된 느낌이었다면 이제 본격적인 전동화를 느낄 수 있는 이 미니를 만나러 왔는데요. 그리고 전동화된 컨트리맨까지 과거의 헤리티지에서 새롭게 바뀌어가는 미니의 모습은 어떻게 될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니 쿠퍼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디자인은 이미 공개가 됐었는데요. 실제로 봤었을 때 느낌은 그래도 사진보다 확실히 더 나은 느낌이 듭니다. 아무래도 과도기로 지나가면서 조금 전통적인 디자인이 좀 바뀐 부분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일단 미니 하면 우리가 알던 상징, 후드 같은 경우에는 헤드램프가 동그랗게 또 같이 들리는 방식이었는데 이렇게 새롭게 바뀌면서 parting line이 보닛 위로 아일랜드 방식처럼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 미니를 좋아하시던 분들이라면 이렇게 동그랗게 헤드램프가 보이던 그 후드의 모양은 안 보일 수도 있겠지만 이 또한 변화의 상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확실히 전기차 시대다 보니까 전체적인 그릴도 매끈하게 좀 더 마무리한 느낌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차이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보통 아는 휀더 또한 일반 승용 감각처럼 매끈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는 부분은 미니의 헤리티지가 좀 달라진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그 손잡이 부분, 핸들 부분도 이제는 공기저항 계수를 위해서인지 모르겠지만 나와 있지 않고 이렇게 들어간 모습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아무래도 가장 호불호가 갈렸던 부분은 이 리어 쪽인 것 같습니다. 리어 램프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테마로 변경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. 이 LED도 조금씩 테마에 따라서 변경할 수 있는, 그래도 미니의 재치를 살린 모습을 볼 수 있겠고요. 또 유니언 잭 특유의 테마도 볼 수가 있습니다. 다만 미니의 원래 팬들이었다면 적응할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긴 합니다. 둥글둥글하고 조금 귀여웠던 미니보다는 조금 더 심술난 듯한 느낌이 보이기도 하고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의 미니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적응의 시간은 필요하지 않을까, 그 부분이 느껴지는 것 같고요. 이렇게 점등된 모습은 굉장히 이쁘게 나오고요. 미니답게 루프까지 이쁘게 잘 나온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새로워진 신형 미니의 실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전히 소재는 이런 비건 레더들을 좀 적극적으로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런지 가죽의 질감이나 이런 부분들은 비건 레더인데도 상당히 괜찮고요. 그다음에 미니가 확실히 좀 클래식한 느낌이 강했었잖아요. 그렇지만 이렇게 클러스터가 크게 변화하면서 확실히 변화의 느낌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스티어링 휠도 상당히 좀 고급져진 느낌이고요. 이런 버튼류 또한 새로워진 미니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좀 실외는 호불호가 갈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실내는 미니의 매력을 새롭게 다시 한번 되살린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. 그다음에 클러스터가 사라진 자리에는 여전히 이런 combine 형태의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어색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최고 변화의 핵심이라 한다면 역시 이 삼성 디스플레이와 협업한 OLED 클러스터인데요. 이게 진짜 실제로 보면은 네, 장난이 아닙니다. 엄청 선명하거든요. 제가 지금 조명을 켰지만 조명을 끄더라도 이렇게 반응도 빠르고요. 새로운 운영체제가 탑재된 만큼 이 부분 또한 상당히 반응성도 빠르고 무엇보다 너무나 선명하다는 점, 이 부분은 뭐 호불호가 아니라 그냥 다 좋아할 수밖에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이 디스플레이를 원형으로 만든 게 쉽지 않았을 텐데 이 부분이 상당히 만족스럽고요. 그 다음 위쪽에도 조금 직물이긴 한데 직물이 싸 보이지가 않고 확실히 패션 아이템이 된 느낌이 듭니다. 그리고 위에도 조금 직물들이 덮여 있는데 안에 은은한 조명이 같이 나오고 있고요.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직물이 전혀 저렴해 보이지 않습니다. 오히려 포인트가 된 느낌이 들어요. 그리고 이 조명은 클러스터 뒤에서 나오는 거였네요. 그러니까 여기에서 간접적으로 조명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이 클러스터 뒤에서 나오는 빛이 이렇게 실내 포인트까지 상당히 미니다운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이 클러스터 아래쪽으로는 또 새롭게 변했습니다. 파킹 브레이크와 변속기가 이제 여기로 들어갔거든요. 이제 아무래도 전기차와 함께 이용되다 보니까 변속기 공간이 굳이 필요하진 않겠죠. 그래서 여기 간단하게 움직일 수 있게 변속 공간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차량 간 유지 같거든요. 이런 부분들. 그 다음에 뭐 익스피리언스, 이 익스피리언스 통해서 코어, 뭐 그린, 뭐 비비드, 밸런스, 뭐 다양한 차량의 테마도 있고요. 고카트까지도 이렇게 경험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와, 고카트로 바꾸고 나니까요, 빨간색으로 또 분위기가 싹 바뀌거든요. <laughs> 또 재미있는 소리도 나고 확실히 미니다운 모습입니다. 그리고 아래 시동 버튼이 예전에 toggle 방식이었다면 이렇게 돌리는 방식, 네, 상당히 세련되게 바뀌었네요. 미니 같은 경우에는 외관은 조금 호불호가 갈릴지언정 실내는 뭐 하만카돈 오디오도 디자인이 너무 이쁘게 들어갔고요. 이런 직물들도 예전에는 우리가 직물하면 싸구려라는 느낌이 강했지만 오히려 이렇게 패션, 조금 더 개성을 살릴 수 있는 아이템이 된 것 같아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그 다음에 3도어 뒷좌석은 여전히 그대로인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선루프 같은 경우에도 위쪽 루프 전체를 담았는데요. 선루프에도 이렇게 조명을 통해서 미니의 재치와 멋을 그대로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역시 실내는 실망시키지 않습니다. 네, 미니다운 그런 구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. 그리고 확실히 이쪽 센터 콘솔이 낮아지면서 좀 더 개방감이 느껴집니다. 전에 미니 같은 경우에는 남자들이 가면 좀 입고 다니는 느낌이 들 때가 있거든요. 여기가 낮아지면서 개방감, 공간적인 부분에서도 조금 더 만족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새롭게 등장한 더 뉴 일렉트릭 미니 컨트리맨입니다. 컨트리맨도 전동화 시대에 제대로 합류를 했고요. 미니 쿠퍼와 같이 네, 비슷한 헤리티지가 조금 바뀐 후드라 이런 부분들이 있지만 결정적으로 헤드램프가 기존 컨트리맨처럼 좀 각져 있는 어떻게 보면 오프로드적인 활동적인 모습을 좀 더 현대적으로 표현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컨트리맨은 어떻게 보면 미니 쿠퍼보다는 좀 더 호불호가 덜 갈릴 것 같아요. 오히려 굉장히 미니스러운 컨트리맨스러운 것을 잘 활용한 것 같고요. 아무래도 off-roader 모델이다 보니까 휀더 쪽에 플라스틱 투톤으로 활동성을 더한 부분 또한 미니 쿠퍼와의 차이점이 분명히 있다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실제로 덩치가 확실히 좀 커진 것 같고요. BMW의 플랫폼을 활용한 덕분인지 모르겠지만 첫눈에 확실히 옛날에 컨트리맨이 조금 더 bulk up을 한 느낌이 드네요. 네, 크기 같은 경우에는 패밀리카로 온전히 활용해도 만족스러울 그런 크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 디자인도 크기도 가족용 차로 하시기 딱 좋을 것 같고요. 네, 컨트리맨의 후면도요, 굉장히 커졌고요. 이 리어 램프도 똑같이 여러 가지 모드별로 달라진 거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전동 트렁크를 열면은 이렇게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볼 수가 있는데요. 확실히 컨트리맨이 굉장히 좀 커진 것을 체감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네, 가족과 함께 즐기시기 좋아 보이시고요. 전동 트렁크다 보니까 이렇게 편하게 닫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C pillar 쪽에는 이렇게 all 4를 통해서 오프로더적인 면모까지. 네, 확실히 전체적으로 컨트리맨도 매우 커졌고요. 커진 만큼 좀 더 실용적인 느낌, 그렇지만 현대적으로 잘 변화한 모습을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게 만족스러운 변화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확실히 이 미니 쿠퍼보다는요, 컨트리맨의 호불호가 훨씬 덜 갈릴 것 같고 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컨트리맨의 실내 또한 미니 쿠퍼와 같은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앞에 클러스터 대신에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 combiner 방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었고요. 똑같이 가운데에 커다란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습니다. 확실히 이 컨트리맨에서 봐도 선명하고요. 응답 서명이나 뭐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도 드래그하는 방식으로 좀 움직인 것 같거든요. 또 이렇게 그래픽도 빠르게 제대로 표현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똑같이 아래쪽에도 미니 쿠퍼와 같은 방식으로 변경이 되어서 변속기가 아래 내려갔고요. 파킹 브레이크랑 그다음에 파워 부분도 시동도 이렇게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익스피리언스도 이쪽에서는 똑같이 뭐 코어, 고카트, Green, Vivid, Timeless, Personal, Balance, Trail까지 아무래도 트레일 모드 같은 경우에도 추가가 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효과음과 함께 테마가 바뀌는 모습에서도 이 미니 재치를 다시 한 번 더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. 네, 전체적으로 확실히 쿠퍼보다는 조금 높은 느낌은 있고요. 시트 포지션은 높아졌지만 아래 센터 콘솔이나 이런 부분들은 확실히 전작에 비해서 낮아졌기 때문에 공간적으로 좀 더 여유 있는 느낌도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. 패밀리카를 이용하실 분들이라면 아내와 그다음에 같이 함께 이용하셔도 전혀 부담감이 없을 듯한 그런 크기와 시트 포지션, 그다음에 실내 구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
네, 지금까지 두 가지 차종을 살펴봤는데요. 미니라면 어떻게 보면 헤리티지, 전통이 워낙 강한 브랜드다 보니까 새롭게 바뀌는 거에 대해서 더 받아들일 수도 있을 것 같고 더 어려움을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어쨌거나 이 과도기적인 시대, 특히 전동화로 바뀌어가는 시대에 미니는 어떻게 보면 미래에 맞게 재해석하는 그런 모습으로 등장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 확실히 이미지보다는 실제로 보시는 게 훨씬 더 이쁘다고 <laughs> 말씀을 확실히 자신 있게 드릴 수 있고요. 무엇보다도 이 실내에 대한 변화가 진짜 미니답고 그 다음에 재치 있고 미래적인 모습을 잘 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 미니 컨트리맨과 미니 쿠퍼 한번 직접 보시고 앞으로 또 미니의 변화가 어떻게 진행될지도 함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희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